어느 풍경이 당신은 좋아요? 첫 번째 바다 풍경, 두 번째 두 번째 잔디 풍경, 세 번째 세 번째 어 눈부셔 어 눈부셔 집 풍경, 집이 저기 보이네. 네 번째 원유리가 쫓아오는 풍경. 어떤 게 어떤 게 좋아요?
먹을래.
왜?
안 먹을래.
<laughs> 원유리가 쫓아오는 풍경. 도망. 어, 후. 음, 당신은 바다 풍경을 골라셨다면 B형입니다. B형. 그리고 당신은 이 잔디 풍경을 고르셨다면 A형, 이 집 풍경을 고르셨다면 O형이고. 원유라! 원유라, 나 쫓아와봐. 원유라, 먹일래, 먹일래 이렇게 하면서 쫓아와봐. 어.
먹을래.
<laughs> 원유리가 쫓아와. 원유리가 쫓아오는 풍경을 골랐다면 B형입니다. <laughs>